안녕하십니까. 확률 낚시, 릴 찌낚시의 모든 것, 오늘 또 재밌는 낚시 이야기 이어갑니다. 자, 지난 시간 저수온기 감성돔 낚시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었죠. 첫 번째로 기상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물때, 포인트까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상에서의 이야기는 바람이었죠. 낚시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이 바람, 어떤 바람이 겨울철 저수온기에서 유리할 것이냐, 확률을 높일 것이냐 이야기에서 정상적인 바람, 겨울철에 불어오는 북서 계절풍이 적당히 부는 그때가 다른 바람보다는 조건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물때 이야기를 하면서는 뭐 어떤 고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조류가 잘 흐를 때 사리 전후에 물때가 조황이 좋은 것이 사실이지만 겨울철 저수온기로 갈수록 조건이 좋지 못할 때는 사리보다는 조금 전후가 확률이 좀 높아진다. 자, 같은 사리 때든 조금 때든 주변의 포인트, 내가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에서 빠른 조류보다는 비교적 한풀 죽는 지류때가 겨울철 저수온기 때 감성돔이 머물 만한 곳이다. 자, 이 이야기를 하면서 드렸던 말씀, 뭐 영하 5도의 날씨에 바람이 없다면 그나마 견딜 수 있지만 같은 5도에 강한 바람이 불어오면 체감 온도는 배 이상 떨어지게 되는데요. 물속에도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한다 그랬습니다. 자, 조류가 강한 곳, 찬물인데 조류가 강하게 흐를 때는 상대적으로 감성돔들도 더 춥게 느껴져서 입질 패턴도 좋아지지 않고 움직이는 동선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가 된다. 따라서 사리 물때든 조금 물때든 주변에 흐르고 있는 그 주변 평균적인 조류보다는 한풀 죽는 곳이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 이야기를 하면서는 겨울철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10m에서 12m 이상의 깊은 수심대가 기준이 된다. 깊은 수심대가 기준이 되지만 오후 낚시 일조량이 좋은 낮 뭐 10시, 11시를 넘겨가면서부터 오후 한 서너 시 정도, 오후 2시에서 4시 사이에 일조량이 아주 좋아지는 시기에는 초들물과 잘 겹쳐진다면 수심이 뭐 3m에서 6m 내외의 여밭 지역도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네 번째 이야기로 저수온기 감성돔 낚시에서 채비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모든 낚시에서 마찬가지지만 채비 선택, 그날의 조과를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특히 저수온기, 겨울철 감성돔 낚시에서는 겨울철만의 채비 선택의 기본과 기준이 대한 이야기가 있죠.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겨울철에 이 기준이 되는 감성돔 낚시에서의 채비의 선택, 그 기준을 반유동 낚시로 잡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낚시 채비 그리고 찌 이야기를 하면서 잔존부력이라는 이야기를 중요하게 여러 번 다뤘었는데요. 이 겨울철 예민한 저수온기, 예민한 입질을 보이는 저수온기로 갈수록 이 잔존부력을 어떻게 조절하고 어떤 채비를 꾸느냐에 따라서 감성돔 입질을 받고 한두 번 오게 되는 어려운 입질을 낚아내고 낚아내지 못하고의 차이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그림을 보면요. 자, 원줄과 찌, 수중찌, 그리고 바늘까지 연결된 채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반유동찌, 1호의 기본찌라고 생각할 때 1호에는 약 B에서 2B 정도의 잔존부력이 있다고 그랬죠. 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 겨울철 저수온기 감성돔 낚시에서 가장 기본처럼 기준처럼 사용해야 될 것은 이 잔존부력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찌, 사용하고 있는 찌와 수중찌에 대한 데이터를 잘 알고 있다면 현장에서 어떤 채비를 잡더라도 이 잔존부력을 거의 제로에 맞출 수 있는, 단번에 맞출 수 있는 이득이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전에 찌 이야기를 할 때 가지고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찌의 제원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간단하게 집에서 물에 담그어서 잔존부력 표시를 해서 현장에 나간다면 이 찌에 이 수중찌를 달았을 경우는 2B의 잔존부력이 정확하게 남는다. 그렇다면 그 잔존부력조차도 없애버리고 정말로 톡 건드리면 찌가 싹 들어갈 정도로 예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정확한 2B의 잔존부력을 죽일 수 있는 봉도를 목줄에 적당히 부착함으로써 채비는 수면 아래에 빠듯하게 멈출 정도로 예민한 상태가 되고, 자, 이렇게 될 때 조건이 아주 좋지 못한 날 감성돔들은 살짝 이렇게 훅 들어마시지 않고 살짝 입안에 머물거나 머금거나 찌가 정말로 한 5cm 정도 까딱했다가 채비를 놓아버리는 그런 입질이 올 때도 있습니다. 잔존부력이 많이 남아있을 때 캐치하지 못했던 그런 입질들 예민하게 맞춤으로써 그런 입질들 5cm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입질들도 잡아낼 수 있게 되는데요. 따라서 겨울철 저수온기 감성낚시에서는 잔존부력을 거의 제로에 맞춰두는 것을 기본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물론 포인트마다 아주 먼 곳을 공략하거나 또 정면에서 햇빛이 들어와서 찌를 보기 힘든 경우도 있겠지만 가능하면 잔존 부력을 거의 없애주는 채비를 기본으로 생각하신다면 겨울철 조건이 좋지 못한 날의 감성돔 입질도 캐치하는 데는 분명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잔존 부력, 채비의 호수에 상관없이 여러 호수별로 잔존 부력을 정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수면과 수면 안에 빠듯하게 잠기게 되는 찌, 조금 전까지 제가 말씀드린 수중찌가 되겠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목줄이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잔존 부력을 가장 정확하게 지키는 방법. 자, 수중찌가 여기 있단 말은 그 밑에 바로 도래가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 찌가 1호찌이고 잔존 부력이 2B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수면에 정말 빠듯하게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1호에 1호를 달았을 때 2B 봉돌이 2B의 잔존 부력이 남아있는 찌의 정확한 제원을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조류가 흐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목줄에 아무것도 달고 싶지 않은데 잔존 부력을 죽여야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목줄 약 4m라고 가정할 때 목줄 4m가 시작되는 도래죠. 도래 바로 밑에 도래에 붙여서 이곳에다가 2B 봉돌을 플러스 시켜주게 되면 찌는 1호와 2B의 잔존부력, 그리고 수중찌 마이너스 1호, 그리고 2B 봉돌이 붙음으로써 수치상 이 찌는 수면 아래에 빠듯하게 잠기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될 때 조그만 잡어가 정말 잔잔한 날은 크릴이 없어지는 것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예민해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러한 채비에서 난 조류가 전혀 없어서 목줄에 아무것도 달고 싶지 않아서 채비에 붙였는데, 이 상태에서 조류가 조금씩 흐르기 시작하고 또 야, 조금 빠른 조류다 싶으면 이 봉돌의 위치만 바꿔서도 충분히 채비 변화 없이 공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방법은 찌의 호수와 상관없이 뭐 B찌다. 수심이 얕은 데서 B찌로 아무것도 달지 않고 쿠션 고무만 달고 도래를 가지고 간다. 이때도 이 찌는 B찌지만 약 G2 정도의 잔존부력이 남아있다고 생각한다면 똑같이 목줄이 시작되는 여기다가 B봉돌을 물리고, 자, G2의 잔존부를 없애기 위해서는 같이 G2를 물려줘도 되고, 또 조류 상황에 따라서 목줄 중간이나 적당한 위치에다가 G2 봉돌을 물려주게 되면, 다시 말해서 뜨는 부력과 가라앉는 부력의 찌와 수중찌 혹은 봉돌로서 찌가 가지고 있는 부력만 상쇄시켜 줌으로써 이렇게 빠듯하게 뜨는 잔존 부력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하나의 예로 든다면 뭐 나는 2호찌를 썼는데 이 2호찌가 잔존부력이 내가 가지고 있는 찌는 5비 정도로 많이 나온다. 같은 방법이죠. 연결되어 있는 봉돌 혹은 수중찌는 2호를 마이너스 2호를 사용하게 되고, 남아있는 잔존부력은 조류색이나 그날 현장 상황에 따라서 도래에 붙여서 달거나 아니면 하나 내지 두 개로 분납해서 단다면은 채비 전체의 무게의 차이는 있지만 잔존부력을 완전히 죽여서 바닥층 가까이에서 입질하게 되는 아주 미약한 입질까지도 어신으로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단 같은 상황이라면, 정말 잔잔하고 비슷한 수심대의 상황이라면 가능한 한 이런 저수온기에서 잔존부력을 죽이는 예민한 낚시, 예민한 채비를 구성할 때는 1호를 기준으로 볼 때 무거운 높은 채비보다는 가벼운 채비로서 잔존부력을 막아서 없애서 맞춰주는 것이 조금 더 그 예민성에 대한 덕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기상 물때, 포인트, 채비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다음 시간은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실제 현장에서 낚시를 하면서 이런 어신들을 낚아내는 중요한 챔질 타이밍과 어신의 그 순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